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다니엘 백여섯 번째 후아유. 오늘 새벽에는 성경 정독을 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과 갈라디아서 삼 장, 에스겔서 삼 장, 시편 칠십팔 편을 읽었다. 오늘은 성경을 읽는데 유난히 치유가 많이 일어났다. 특별히 갈라디아서 삼 장에 많은 은혜를 받는다. 특별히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 말씀을 읽을 때 나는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든다. 내가 무엇이라고 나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으셨단 말인가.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고 하였음에도 예수님께서는 그 저주스러운 나무 십자가에 매달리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 어떤 심정으로 매달리셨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본다. 예수님은 아마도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그 모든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될 것을 기대하면서 기꺼이 소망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사도 바울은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하여 해산의 고통을 감내한다고 말하기도 했다. 나는 무엇을 위하여 어떤 대가를 지불한 적이 있는가 생각해 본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 우리가 그를 믿음으로 자유를 얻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은 것에는 어떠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다. 오직 믿기만 하면 됐다. 예수님께서는 거저 주셨다.
그런데 거저 받은 그 복음, 나는 거저 주고 있는가? 아버지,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받은 자로서 이제 나는 진정한 자유인이요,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진정한 하늘의 유업을 받은 자니, 아버지, 이제는 나도 누군가를 살리는 일에 나의 남은 생애를 쓰기로 결정했습니다. 제가 몇 명을 전도할지, 몇 명의 영혼을 구원하는데 쓰임받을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단 한 명이라도 그 영혼이 구원될 수만 있다면 주님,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저와 동행하여 주시고 만나야 할 영혼들을 붙여주시고 입을 열어야 할 때 내 입을 주장하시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